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제이 체크메이트라고 합니다. 식물 대 좀비 실황 플레이 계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파트에서는 어디까지 갔었지? 시, 분명 수영장에서 이 녀석을 손에 얻었었죠? 이 트리플콩, 트리플콩? 뭐 이 녀석을 손에 얻었었는데, 아 그래, 잠깐만요. 이거 마우스를 보이게 해야 됐구나. 아니 아니, 멀티캠이 아니고 멀티캠이 아니야.
나 본적이.
환경 설정에서 마우스 포인터 이렇게 하면 되죠? 좋아. 이걸로 분명 내가 트리플 콩을 손에 얻고, 그리고 뭐 그거 말곤 다른 거 없어요 나? 그러면 뭐 언제나처럼 가보도록 하죠. 해바라기, 호두, 그리고 아이스랑 따발콩. 네, 트리플은 사람들이 말하기에는 그렇게 안 좋다고 하는데, 일단 수영장이니까 연꽃, 연꽃, 연꽃. 그리고 내가 새우도 얻었, 얻었었구나. 새우도 얻었었네.
형 아니야, 고추야.
그러면 아, 새우란다. 고추. 아 그래, 내가 왜 새우라고 했지? 뭐 어쨌든. 그리고 어... 모처럼 안 썼던 새우랑 트리플콩 일단 써볼까?
새우 아니야, 고추야.
아, 새우란다. 왜 자꾸 고, 왜 자꾸 나 새우라고 하냐. 그렇지 그래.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그래도 수륙 약용되는, 약용되는 단호박징으로, 단호, 단호박이 아니고 수샘인가? 뭐 어쨌든 가도록 하죠. 플랜트! <laughs> 새우란다. 아니에요. 새우 아니에요.
어,
새우 아니라 고추예요. 왜 내가 새우라고 했지? 어쨌든. 아, 칠리 생각나가지고 <laughs> 내가 새우라고 했나? 뭐 어쨌든. 야래 야래. 이번에도 식물들을 씩씩하게 키워나가도록 하죠. I'm coming. Red. 일단 저 녀석을 막아야 될 텐데 빨리빨리 내놓으세요. 일단은 웨이씨, 좀 위험한가? 얘는 둘까? 음! 쿵!
뭐?
쟤는 한번 쓰면 없어지는 애였구나. 그랬지. 음, 음. 꽃을 이줄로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일단은 콩을 한 마리 만들어야 될 텐데. 빨리빨리 일단은 모으자. 아이스콩! 아이스콩! 아이스 에이지! 콩, 콩. 그럼 일단 꽃은 이 줄, <laughs> 이 줄이란다. 두 줄 만들어 볼게요. 두 줄. 일단 냅두고, 일단은 콩을 한 명, 한 마리 더 만들고 싶은데. 좋아! 아이스 에이지! 콩콩. 음, 아직까지는 뭐 여유롭네요, 역시. 언제나 초반엔 이렇지. 지금은 그래도 어떻게든 해나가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걱정이 되네요. 점점 더 어려워질 것 같은데. 감자지래요? 감자폭탄? 오케이, 오케이. 흐흐, 꼬칼콘. 너에게, 너의 그런 공격은 통하지 않는다고. 얼마든지 덤벼와 보라고. 네, 대칭이 매우 중요하죠? 아, 어서 대, 어서 대칭을 이뤄야 돼. 여기에도 얼음꽃 한 마리 만들고 싶은데. 아이스 에이지! 아이스 폭탄! 좋아, 좋아. 우. 역시 얼음콩이 꽤 좋네요. 상대를 느려지게 하는 게 뭐, 뭔가 좋은 것 같아. Good, good. 좌우 대칭! 좌우 대칭! 어서! 아, 얘가 아니야. 좌우 대칭. Good. 어, 먹었다. 뭐 상관없어요. 좋아, 좋아. 음. 아이스콩, 아이스 한 마리 더! Good, good. 아직까지는 대칭이 완벽하네요. 좋아, 좋아. 매우 만족스러워. 으... 이제 슬슬 꽤나 몰려오는구나. 그러면은 일단 여기. 아, 여기 해놓을 걸 그랬나? 뭐 딱히 상관없나? 늘어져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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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다가. 그리고 네, 감자폭탄 걔 이십오 원짜리 걔 말하시는 거 맞아요. 근데 지금은 감자폭탄이 없으니까 이번에는 안 가지고 왔으니까 뭐 다음에 써보도록 할게요. 감자 지뢰가 꽤나 쓸만하긴 하죠. 꽤나 효도해주는 녀석이지. Good. 오는구나. 일단 얘 한 마리 해놓을까? 부탁해요, 수세미찡!
I'm coming. 뭐 우리한테 새우도 있으니까 새우란다. 고추. 왜 자꾸, 왜 자꾸 나 이거 새우라 하냐? 왜 이렇게? 고추, 고추. 뭐 어쨌든. 어, 쟤 온다. 쟤는 새우로, 새우로 아니고 고추! 고추로. Fire!
어.
Good. 오.
아, 왜 세우라고 해?
아주 파란 빛이 돋보이는 에메랄드가. 에메랄드? 루비? 사파이어? 사파이어겠다. 뭐 어쨌든. 아, 여기다가 수세미찡을 해놓으면 안 됐었는데. 아, 없애기엔 좀 아깝기도 하고. 일단은 그러면 여기다가 해놓자. 자자. 물기씨는 이번에 안 넣었네요. Good good. 우, 햇빛 많이 나온다. 여기다가, 아, 이게 이 대칭이 대칭이 너무 해, 너무 신경 쓰여. 어, 따발콩 같다. 이거 따발콩이란다. 산발콩.
뭔데?
<laughs> 산발콩?
뭔데?
좋아. 가라 산발칸!
와,
너의 저력을 보여줘! 근데 그다지 안 준 것 같다 역시.
맞아.
<laughs> 뭐 잘 쓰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뭐 그래도 콩이 세 개 나간다는 게 꽤나 돋보이네요. 좋아 좋아. 가라 쌈발칸! 우, 좋아 좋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쌈발칸 한 마리 더 해놓을까? 쌈발칸! 도도도도도도도도동.
저 설마 여기 한 마리 더, 여기 한 마리 더.
그냥 지워요 수세미찡? 지우기엔 좀 아깝기도 한데 뭐 모처럼 이제 생길 수 있으니까 지울까? 아깝지만 지우자. 나의 강박증을 위해서 너희가 좀 참아줘. Good. 제가 또 왔군. 하지만 우리에겐 고추증이 있지. 고추. 그래, 이번엔 제대로 말했어. 가라 고추증! 빵! 좋아. 저 녀석한테 그냥 여러가지로 고생할 바에는 그냥 한 번에 없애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빵! 마지막으로 산발칸 한 번만 더 나오면 좋, 좋겠는데 대칭 딱 맞게. 안 돼!
버섯 뭐야?
산발칸 한 번만 더 나왔으면 완벽한 대칭이었는데. 뭐 어쨌든
아니야?
이 녀석은 뭐지? 이 녀석 성능 뭐였지?
아, 이거
기억이 안 나네.
장수.
어디 보자. 좀비들이 밟으면 데미지를 입는 건가? 그런 일종의 가시지뢰 같은 건가? 뭐 그런 거 같네요.
밟아가지고 죽이면 뭐더라, 이렇게, 이렇게 나와.
어허허. 일단 그러면 아까 전에 맵 봤을 때 그거 있었죠? 물 있었죠? 뭐 어쨌든 음, 해바라기 delay 또 심해졌나 보네. 채팅창이랑 delay가 꽤 많이 있네. 뭐 그리고 뭐 delay가 있더라도 저는 실황을 묵묵하게 해나가야 하기 때문에 감자찡, 감자가 아니고 호두, 감자, 이번엔 감자 한번 출전해 볼게요. 그리고 따발콩, 아이스, 쌈발칸은 아직 뭐 냅두고, 물이 있었으니까 연꽃, 그리고 모처럼 얻었으니까 이 녀석 해볼게요.
이거, 이거, 이거.
그리고 고추 버려야 돼요. 고추 버리고 이거
왜?
고추 버리고 이걸로 얘 타이거, 타이어를 펑크를 내던가 그런 게 있나? 고추 버리고 가시요? 네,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고추를 버리고 그리고 물귀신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근데 형 물귀신 뭐야?
플랜트!
어?
물에 있는 애들 없애는 거.
아,
좋아. 언제나 시작은 해바라기. 아, 해바라기야. 너의 그 미소는 나를 아주 정화시켜주는구나.
아니거든?
아주 아름다워. 흠흠흠. 이번은 웨이브가 세 번 있네. 꽤나 힘들 것 같기도 한데. 하나, 둘, 셋, 넷. 여기쯤이다! <laughs> 너무 멀리 지었나? 뭐 딱 상관없어요. 나의 감자 폭탄 맛을 조금만 봐라! Good good. 으... 아, 타이어 펑크 나는구나. 그렇구나. 어서 오시지. 어리석은 人間이여. 타락한 人間이여. 나의 폭발... 아.
해바라기 두 줄 할 거야?
뭐 됐어요. 음. 아, 쿨타임이 빠르구나. 그렇구나. 그럼 뭐 한번 써보도록 하죠. 꽤나 기대가 되는군. 에... 얘 좀 힘들지 않을까? 괜찮으려나? 뭐 어떻게 되겠지. 오라구. 덤벼보라구. 난 두렵지 않다구. 너, 너, 덤벼보라구. 좋아! 후후후후. 넌 나의 함정에 빠져든 거야.
잘 가.
어리석은 人間이여.
잘 가, 잘 가.
Good. 꼬깔콘이 왔네.
호도, 호도, 호도.
가랏! 흠흠흠. 뭐 이제 꼬칼콘 정도야 뭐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죠. Good good. 네, 초반에는 지뢰로 막는 게 꽤 좋아요. 꽤나 꿀팁. 좋네요. 흠흠흠흠.
또 왔네. 네, 앞으로는 최대한 빨리 설치해보도록 할게요. 멍하게 있다가 설치를 못하는 때가 많아가지고 뭐 그렇게 해볼게요. 좋아 좋아. 우. 왜 꼭 갈 거니? 대칭! 대칭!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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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칭! 대칭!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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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칭! 어서! 어서! Good. 아, 아주 만족스러워. 그리고 여기에는 일단 이거 해놓을까?
물귀신.
이제 조금 있으면 웨이브가 또 오겠네요. 여기선 따발총! 너의 저력을 보여줘! 우후후. 감자폭탄 아무데나 설치해 놓을까요? 그럴까? 감자폭탄 뭐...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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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얼음 있어도 괜찮겠다. 괜찮아, 괜찮아. 뭐뭐. 이 녀석이 느려지게 해가지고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네요. 역시 얼음이야. 우리들이 못해냈던 걸 아주 아무렇지 않게 해내지. 그 점에 전율에 동경하게 돼. 좋아. 음. 와보라고. 여기서 그 차 타고 오는 그 녀석이 오면은 한번 이 녀석 한번 써볼게요. 가시 녀석. 아직 안 오나? 아직은 안 오는, 안 오는구나. 어. 이 녀석은 한번 타이어 펑크 나는지 어떤지 한번 시험해보고 싶은데. 뭐 어쨌든. 아, 이런 이런. 우리들이 너무 강해서 애들이 다가오질 못하네. 우리들이 너무 강한가? 이런 이런. 흠흠흠. 여기쯤에서 감자. 그리고 자자, 빨리빨리 덤벼와 보시지요. 팍팍 덤벼와 보시지요. 아, 물귀신 좀 더 앞에다가 해놓을 걸 그랬나? 뭐 딱히 상관없어요. 어차피 여기까지 오지도 못할걸. 흠흠흠.
하나 더. 감자찡! 감자찡 안 죽겠지? 괜찮겠지? 아이스 에이지! 으, 꽤 몰려오네. 어, 먹힌다, 먹힌다, 먹힌다! 안 돼, 안 돼! 어, no, 어, no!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아!
아,
감자 선배! 감자 선배가 이렇게 허무하게 당하실 리가 없어! 괜찮아요, 선배. 제가 부활시켜드릴게요. 일단 돈 먹고. 선배, 선배. 일단. 지금, 태양 수바 지금 육백 넘어가고 있어. 오호호호. Good, good. 우. 아주 좋은 밸런스야. 아, 견과류 설치하고 거기다 펑크를 내나고요? 오케이, 오케이. 우, 많이 오는구만. 그 차 타고 오는 애는 마지막쯤에 올려나? 마지막 웨이브 올 것 같네요. 돈, 돈! 야후! 돈이다, 돈! 좋아, 좋아.
근데 형아, 그 녀석, 그 녀석 나왔어?
음.
저,
아, 일단 호두는 그러면은 맨 앞에 계속 놔둘까? 호두. 호두 delay가 이렇게 많이, 많이 있었나? 음.
근데 형아, 그게, 그거 있어?
뭐 일단 <laughs> 돈 좀 쓸까요? 그럴까? 너무 안 쓰나? 돈 좀 써야지.
형아, 그거 나왔어?
얘를 앞에다 두고 그랬나?
응?
네, 햇빛 좀 쓸게요. 너무 안 쓴다.
그 녀석 나왔어? 어, 나왔다, 나왔다. 그 녀석.
아니야, 쟤. 좋아.
아니, 저, 자, 잠수가 또 있네.
후. 아, 그래, 얘 잠수부. 너를 제거하도록 하지. 뿌슝. 좋아.
오,
감자 선배 어느새 방에 있네, 한 마리. 뭐. 뭐 이대로 가면은 금방 없앨 수 있지 않을까?
두 명, 두 명 나왔어, 두 명.
으, 여러가지로 귀찮게 해주는군요. 잠수부 많이 들어오네, 꽤.
어?
꽤 들어오네.
어, 먹, 먹고 있다, 먹고 있다.
괜찮아, 괜찮아. 너희들이 올라오면은 내가 아이스 에이지를 날려주면 되지.
또 왔어.
어, 먹힌다. 뭐 괜찮아요. 먹고 싶으면 먹, 먹어봐, 한번.
못 먹지? 못 먹지?
먹고 싶으면 한번 먹어봐. 좋아. 일단 호두 같은 거 좀 앞쪽에, 그 물 쪽에 좀 놔둘까?
먹어, 먹어.
왜? 후, 드디어 오는군. 파이널 웨이브.
어디 한번 덤벼봐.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왔다! 받아라! 아, 펑크 나는구나. 아, 이런 식으로 펑크 나는구나.
빨리 덤벼.
이야, 이야. 이거 꽤나 좋은데? 오, 꽤나 오네. 돈돈. 한번 와보라고요. 와보라고요. 여기다가 일단 이거 해놓고.
와보세요.
어이구, 햇빛이 너무 넘쳐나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햇빛이 너무 넘쳐나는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아, 대칭이 살짝 좀 아쉽게 됐지만 그래도 뭐 어떻게든 깨겠군요. 이봐, 이봐, 나 이러다가 햇빛 이천 넘겠다. 넘었다. <laughs> 좋아.
어? 나무.
드디어 오셨군요. 새로운 동료 불나무 선배가 오셨네요.
불나무 선배 뭐야?
분명 이 녀석이랑 이 쌈발칸을 같이 쓰면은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새로운 애가 또 왔구나.
돌고래. 돌고래 좀비.
얘는 또 물속에서 점프를 하는 애였나? 분명? 분명 물속 버전의 그 당, 그 장대 좀비 같은 느낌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니었나? 뭐 어쨌든 그러면 평소와, 평소와 같이 해바라기, 호두, 감자, 그리고
근데 형아, 이 녀석 누구야?
이번에는 자동차가 없으니까 가시는 뭐 없어도 될 것 같고, 쌈발칸이랑 <laughs> 왜 어, 어쩌다가 내가 얘 이름을 쌈, 쌈발칸이라고 해놨을까? 뭐 어쨌든 그리고 불나무 선배, 체리랑 조합하면 돼요.
포켓몬.
체리? 체리 오랜만에 한번 써볼까?
응.
<laughs> 삼콩이야 삼발칸.
체리하고 제, 제가
그리고 얘네 둘. 그리고 아, 이 정도로 꽉 차는구나. 이렇게 놓으면 물이 있으니까.
응. 응, 물 빨리
아, 이대로 가도 되려나? 가자. 좋아. 쌈발칸 형님과 불나무 형님의 협동 공격을 기대해보죠. 분명히 이 쌈발칸 형, 형님이 쏘시는 불에, 아, 쏘시는 불이 아니고 쏘는 콩 앞에다가 얘를 해놓으면은 불타는 콩이 돼서 날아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얼음 빼요? 얼음 넣어버렸는데? 뭐 어쨌든 괜찮아요. 에어컨 껐습니다. 그러면 아, 됐다. 형 끌게. 좋아. 왜, 예.
괜찮아요. 얼음 있어도 뭐 괜찮을 거예요. <laughs> 괜찮을 거라 믿어. 뿌슝. 좋아, 좋아. 팡! 오케이. 지뢰 한 마-, 아, 그냥 얘 쓰면 되겠다. 아이스 에이지. 으. 그래도 뭐 얼음도 그럭저럭 세니까 있어도 그렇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은데. 뭐 일단 해보죠. 좋아, 좋아. 어디 한번 덤벼 보시지. 이쪽엔 새로운 동료가 있다구. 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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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수세미를 안 넣은 게 좀 그런가? 수세미나 물귀신을 좀 넣어둘 걸 그랬나? 살짝 불안하긴 하지만 뭐 괜찮을 거예요. 어떻게든 되겠지. 으에. 좋아. 팍팍 오라구. 어디 한번 덤벼 보라고. 여기 좀 위험한데? 괜찮으려나? 여기 좀 위험한데? 위험한데? 괜찮을까? 괜찮을 거라고 믿어. 괜찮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요. 나는 괜찮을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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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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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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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단 얘 없애. 됐다. 그리고 좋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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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슬아슬하긴 했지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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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게 괜찮아. 어떻게든 되겠지. 어, 얘 살짝 위험하다. 얘 살짝 위험하다. 얘 살짝 위험한 것 같다. 어째 위험한 것 같다. 잠깐만, 일단 냅두고 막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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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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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여러 가지로 위험해 보게, 보이겠지만요. 그래도 뭐, 어, 어떻게든 <laughs> 해나가고 있어요. 괜찮아요. 지금까지 내가 얼마나 많은 그런 시련들을 이겨내왔는데 괜찮을 거야. 얘는, 얘 불은 어디쯤에 두면 될까? 그리고 따발총. 여기 앞에다가 얘를 해놔야겠다. 좋아, 좋아. 좀 더 앞에다가 놓을 걸 그랬나? 괜찮겠지?
여기다 해놓고 따발총. 괜찮아, 괜찮아. 어떻게든 될 거야. 괜찮아요. 힘들더라도, 힘들더라도 어떻게든 될 거야. 어떻게든 되겠지. 자자. 자고로 남자란 자신이 질 때가 있는 걸 알더라도 싸워 나가야 할 때가 있는 거예요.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어! 잡았다. 지금 분명히 점프 뛰는 애였을 거야. 점프 뛰어봐! 역시. 하지만 바로 앞에 호두띵이 있지. 어디 한번 와봐. 어디 한번 와보라고. 좋아, 좋아. 이거 다음부터는 이제 그 쌈발칸 한번 써볼게요. 왜 어쩌, 어쩌다가 내가 얘를 쌈발칸이라고 부르고 있지? 삼발칸이란 느낌으로 삼발칸이라 부르고 있는 건가? 뭐 어쨌든 이쯤에서 호두 같은 것 좀 써주면서 쌈발칸 형님의 위력을 보도록 하죠. 쌈발칸 형님 한번 써볼까? 여기서 돈 많이 모았을 때요? 오케이 오케이. 햇빛 꽤 모이면 그때 한번 써볼게요. 쌈발칸 형님이 분명 중앙에서 이렇게 쫙쫙쫙 퍼져나가니까 여기쯤에 좀 두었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쌈발칸 형님을 여기다 두면은 좀 그러려나? 쌈발칸 형님을 두고, 잠깐만 잠깐만! 막어 막어 막어. 오케이. 후. 일단 쌈발칸 형님 여기 두고, 쟤 또 왔어! Oh my god. 괜찮아 괜찮아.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게, 괜찮아. 일단 우리에겐 아이스 에이지도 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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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리고 불. 이걸로 어때? 이걸로 괜찮지 않을까? 일단 한 마리 더. 쌈발칸 형님. 좋아. 오! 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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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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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Oh no, oh no. 오, oh my god. 오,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괜찮아. 여러 가지로 이겼다. 후...
힘들었지만 이겼다. 얘는 호두의 업그레이드 버전 같은, 버전 같은 건가? 이번엔 장대도 있고 돌고래도 있고 얘도 있고 꽤나 힘들 것 같네. 얘는 아무래도 호두의 긴 버전 같은 것 같네요. 얘를 두면은 점프 같은 걸로도 못 넘어온다 그런 건가? 어... 확실히 호두보다 좋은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일단 녹화 시간도 꽤 되었기 때문에 이번 파트는 일단 여기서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동료와 전력이 꽤나 늘었습니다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네요. 그런 거로 다음 파트에서 뵙도록 하지요.